아, 따뜻하다. 아, 나는 이 장작 이 타는 소리가 참 좋더라.
모닥불을 피워놓으니 그 옆에서 샌드위치만 먹어도 운치가 생깁니다.
토마토 맛있다.
어릴 적 나의 추억을 담아 고친 한옥에서 가족들과 또 다른 시간을 쌓아가는 주인장. 그녀에게 이 집은 어떤 의미일까요?
애들은 참 바쁜 시간을 살고 있잖아요. 우리 아이가 예전에 그 느낌 그대로는 알 수는 없지만 현재 이 공간을 통해서 엄마가 살았던 옛날에 그 한옥스러움을, 이런 감정들을 한 번은 바쁜 생활을 뒤로 하고 느끼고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작은 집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주인장과 가족들의 추억으로 더욱 풍성했던 오늘의 촌집. 구경 잘했습니다.